2021년 4월 22일 목요일 오늘을 살아갈 힘입니다. 시편 67편 6절 말씀입니다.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땅의 소산을 누리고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도미노 피자의 창업주는 톰 모노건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고아원에서 불우한 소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중학생이 될 무렵 어느 가정에 입양되었으나 학교에서 몇 차례 사고를 치는 바람에 퇴학 처분을 받았습니다. 그때 문득 고아원 시절 문제아였던 자기를 아껴주시던 한 선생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절대로 버리시지 않는다. 그러니 낙망하지 말고 큰 별을 따도록 노력하거라. 그는 용기를 내어 피자 가게에 취직했습니다. 그리고 밀가루 반죽부터 부지런히 배웠습니다. 그 결과 오늘날 전 세계에 8천여 체인점을 둔 피자 전문점을 일구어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젊은이들이여, 그대의 생애를 하나님께 맡기고 한번 크게 승부를 걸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영혼의 죄 문제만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형통하고 강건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늘의 기업을 누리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땅의 기업도 풍성하게 누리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영향력 있는 삶, 감동을 만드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소산의 풍성함으로 예술적인 삶을 창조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누리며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